양귀마를 상대로는 찾기 열지 않고 갑니다. 면포하고. 자, 양귀마 면상. 상 올라오겠죠? 찾길부터 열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상 올라가면 병을 모으겠죠? 자, 올라가 봅니다. 자, 포 다리가 3개죠. 마 여기 올라가서 얘 한번 때려보고 싶어요. 거의 궁을 옆으로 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네요. 천궁이요? 자, 포 넘어가서 여기 장군. 뭐야, 이건 외통수잖아. 고생하셨습니다.